오늘부터 우리 이라미님이 열흘 동안 조이스쿨, 우리 한국 학교 방학이에요. 방학에다가 영어 방과후 학교는 오늘부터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laughs> 방학입니다. 밤비행은 물에 다 잠겨서 갈 수도 없고, 한국을 나갔다 올까 했는데 한국이 너무 또 폭염이고, 세 식구 나가는 항공료가 190만 원, 체재비, 뭐 한국 가서 지낼 거 하니까 거의 한 4,000불 가까이 들어가더라고요. 한 보름이나 20일 체류하는 거로 해서. 제가 한국에 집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뭐 10여 년 만에 누나네 집에 가서 있기도 그렇고, 또 아들내미 집에 가서 라미 데리고 내용은 다 알지만 지내기도 그래서 오라고는 하는데 안 나갔습니다. 다음 기회에 나가야지요. 오래간만에 탈로원 광장에 나왔더니 포드 자동차 회사에서 뭐 이벤트 행사하다 비가 와서 지금 중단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투어객들도 별로 보이지 않고요. 저기 에어로빅 쇼 하던데 거기서는 음식들을 <laughs> 먹고 있어요. 누가 음식을 먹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라미하고 라미 엄마는 지금 비가 오니까 차에서 안 나오고 김밥하고 절편 떡을 먹고 있습니다. 라오스에서 김밥하고 절편을 먹을 수 있는 것은 엄마네 마트가 있기 때문에 탈로원 광장 나오면서 사가지고 왔죠. 한국이 아닌 라오스에서 먹는 김밥과 절편의 맛이 기가 막힙니다. 어렸을 때 꼭 동네 시장에서 사서 먹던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답니다. 라오스 사람들은 비가 오면 일체 동작이 멈춥니다. 약속도 다 취소하고 안 나옵니다. 또 머리가 아프면 라오스 분들은 이마에 파스를 붙입니다. 지금 저 남자분처럼 파스를 붙이고 계세요. ສະບາຍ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ເຈັບຫົວນະຄັບ? 어? ເຈັບຫົວນະຄັບ? ເຈັບ ເຈັບ ເຈັບຫົວ? ເຈັບຫົວ? ເຈັບຫົວ. 머리 아파서 파스 붙였대요.
람부탄하고 과일 까먹고 있네요. 아, 여기 관광 나온 투어객들인가 봐요. 여기서 음식들을 드시고 계시는데 우리나라 분들은 아니고요. 이 버스에서 내리신 것 같아요. 단체 여행 나와서 또 이런 데서 식사하시는 것도 묘미죠. 안녕하세요. How are you? ສະບາຍດີ. Where you from? 아, ຄົນລາວ? 라오스 분들이에요. ຄົນລາວຄັບ. <laughs> 라오스 분들이네요. 어쩐지 인사하니까 밝게 맞아주시는 게 라오스 분들 맞습니다. ເກົາຫຼີ 유튜브, ເກົາຫຼີ 유튜브, 떠니 유튜브, 문, 문, ເກົາຫຼີ 송네요. 문, 비디오 송네요. 저는 한국 유튜버고요. 오늘 찍는 것은 내일 한국에 나간다고 그랬어요. ຂອບໃຈຫຼາຍໆ. 예, 스티디. 그렇죠. 베트남 분들 같으면 표정이 이렇게 밝지가 않았을 겁니다. 라오스 분들은 카메라 켜고 인사하면 다 반겨줘요. 그게 참 살기 좋은, 또 이방인들이 또 저처럼 유튜브 활동하는 사람이 한국에서는 참 찍으려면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무나 길거리에서 촬영하며 법에 저촉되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라오스가 살기가 좋답니다. 비는 조금 오지만 저 시장 한번 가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특별히 무거운 이야기 안 하고 그냥 가볍게 지나가면서 오늘의 라오스 모습을 담아볼까 합니다. 많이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뭐 이런 거 막 부탁드리지 않아요. 저는 당당하게 그냥 한마디로 합니다. <laughs> 제발 좀 살려주세요. 저 촬영하라고 그래도 비가 잠시 멈춰줍니다. 다행입니다. 어우, 요즘 전기차들이 대세입니다. 라오스도. 제가 어저께 영상에 전기차 선물 받은 여성 이야기도 했지만 라오스 여성들은 좀 전기차를 갖고 싶어 해요. 전기차 사주고 잘 살고 서로 사랑하고 하면 좋지요. 근데 전기차만 뜯기면 억울하지요. 그래서 전기차 사주고 하는 것은 심사숙고해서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집이 맛있는 음료수 파는 집이에요. 오늘은 뭐 따님들이 다 출동한 것 같아요. 엄마가 있었는데 오늘은 젊은 따님들이 다 나온 것 같아요.
집에서 만들어서 준비해서 갖고 나오는 거예요. 나름 정성을 들이는 거죠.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라오스 분들은 보면요, 참 곁세상에 눈, 시선 안 돌리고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를 정말 충실하게 살아가는데 주로 장사하시는 분들이 다 여성이라는 것이 조금은 안쓰럽기도 합니다. 다 여성이죠. 만약에 남자분들이 장사를 하고 생계에 뛰어들면 조금 판이 커지겠죠? 판이 커지면 수익금도 더 많이 나올 텐데 라오스 남자들은 그런 것에 그냥 무덤덤해요. 알아서 아내가, 딸이 벌어갖고 오니까 <laughs> 큰 걱정을 안 하는 거죠. 그리고 한국처럼 뭐 집을 늘려가고 주식 투자를 하고 코인에 투자해서 내일은 더 많은 재산을 축적해야 되겠다. 뭐 재산 보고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그날 하루하루에 그냥 내가 먹을 맥주 살 돈이 있고 모터사이클 기름값이 있고 집안 식구들 그냥 라오스 현지식 사 먹을 돈이 있으면 큰 걱정들을 안 하시죠. 신용카드 막을 일 없고 아파트 관리비 낼 일 없고 하루하루가 그럭저럭 지나가는 그런 세상. 그래서 모두 라오스 여성분들만 이렇게 많이 나와서 물건도 팔고 또 사는 것도 여기는 우리 라오스 신지식인 남자분들이 장사를 하고 있네요. 정말 바람직해요. 멋있는 남자들이에요. 근데 라오스에서 일하는 남성들을 보면 우리 한국 분들이 그래요. 신지식인이라고. 맞습니다. 신지식인. 가족들을 위해서 남자가 일할 수 있다는 건 라오스에서는 멋진 일입니다. 이 모터사이클 끌고 오는 아저씨도 멋있는 남자. 앞으로도 멋있는 남자들이 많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도 멋있는 남성이 뒤에 귀걸이하고 라오스 특유의 맛있는 먹거리를 팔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우리가 이런 오렌지 주스라든지 이런 거 두리안 비싸죠. 한 팩이 26만 9천 깁이에요. 26만 9천 깁이면 한국 돈으로 12,000원에다가 한 18,000원 정도, 17,000원 정도. 꽤 비싼 거죠. 라오스 사람들은 먹기 힘들죠. 못 먹죠. 웬만해서는 못 먹습니다. 명절 때나 식구들 다 모이면 그때 먹는 음식이 두리안이고요. 이런 바베큐 고기는 흔히 한 끼 식사로 드시고들 계세요. 여기 이제 바다가 없는 라오스다 보니까 생선 종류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제 이 생선이 더우니까 잘 상하니까 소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소금. 그리고 소스가 짭니다. 한국의 삼계탕 같은 거 발아해 놓고 끓이고 있습니다. 좋아합니다. 라오스 사람들 주식이 닭이에요. 주식이 닭. 여기 보면 빠닌이라는 물고기를 소금에 맛있어요. 흙냄새가 별로 안 납니다. 흙냄새 별로 안 나고 드실만 해요. 따님과 아드님과 라미보다 조금 언니인 그런 아이들도 시장에 따라 나오는 재미가 쏠쏠하죠. 왜냐하면 우리 어렸을 때 엄마 따라서 시장 가면 순대도 얻어먹고 튀김도 떡볶이도 간식으로 배 채워서 오니까 그것도 라오스 어린이들과 우리 옛날에 제가 겪었었던 저의 어린이 시절, 저의 그 유년 시절과 차이가 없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은 다 똑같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라오스 오래 살다 보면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라오스가 우리보다 조금 못 산다고 해서 조금 경시하고 쉽게 대하고 모든 것을 돈, 잔돈뿐 얼마면 다 되지 라는 그런 생각으로 대할 때 제가 옆에서 뭐 지나가면서 말은 안 하지만 아예 그러시지 않으셨으면 우리도 옛날에 그 어려운 시절이 있었는데 우리 어려운 시절에 주한미군들이 선진국에서 우리를 도우러 왔던 나라, 잘 사는 사람들이 우리를 그렇게 우습게 봤을까? 뭐 대한민국은 남녀노소 모두 합쳐서 일하면서 싸우고 싸우면서 일하면서 조국을 강하고 튼튼한 부국강병을 이뤄냈잖아요. 라오스도 앞으로 이제 머지않은 세월에 30년, 40년 후 그런 날이 올 것입니다. 라오스가 불안하지 않은 건 내전의 요소가 없다는 거, 쿠데타의 위험이 현재로선 전혀 보이지 없습니다. 보이는 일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라오스의 역사가 베트남 전쟁 끝나고 프랑스, 그 이전에 프랑스가 물러간 1958년 이후에 잠시 내전이 있었을 뿐 1970년대 후반 이후부터는 라오스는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안정되어 있는 나라. 역대 대통령들이 서로 권력 싸움 안 하고 잘 바톤 넘겨가면서 그렇게 통치하는 나라죠. 지금 여기도 보면 주변에 태국하고 캄보디아하고 100년 전쟁을 다시 시작했고 로켓포를 쏘고 태국에서 전투기 26대를 띄워서 캄보디아를 포격하고, 물론 군사력으로 봐서는 태국이 압도적이죠. 캄보디아가 감히 당해낼 수가 없죠. 그래도 캄보디아는 옛날 앙코르 제국 크메르 정신으로 불굴의 투지로 태국과 맞서서 결코 불리하지 않게, 또 국제헌법재판소에서 캄보디아 땅으로 다 판결이 난 곳에 그 진입로가 태국 쪽에 있다 보니까 그 영유권 쟁탈, 그리고 이제 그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 근처에 카지노가 많거든요. 카지노가 있으면 그 이권이 상당합니다. 그 이권 싸움 그런 것 때문에 국경 분쟁이 일어나 있습니다. 그러나 뭐 라오스는 그런 것으로부터 위험이 없어요. 그래서 요즘 한국이 많이 덥잖아요. 제가 어저께 뉴스 보니까 일본을 가장 많이 나가고 베트남 많이 나가고 중국 많이 나간다고, 그리고 이제 동남아시아도 많이 나오는데 동남아시아는 이제 바닷가 있는 나라들을 많이 가신다고. 라오스의 약점, 핸디캡, 바다가 없다라는 거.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라고 과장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라오스는 바다가 있는 다른 나라보다 그래도 물가가 저렴하고요. 외국인에게 바가지 상흔이 없고 사람들이 잘 웃어주고 순박하고 우리 한국의 1960년대 인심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동남아시아 어떤 나라를 가도요, 1970년대 인심을 접할 수 있는 땅은 없답니다. 베트남 가보세요. 다 선수급이에요. 필리핀이요? 필리핀은 거의 프로매니아 수준입니다. 아, 태국도 요즘은 한 프로 3단, 4단까지 뜁니다. 라오스는 그런 면에는 아직도 노란띠예요. 노란띠. 노란띠의 나라 라오스로 이번 여름 휴가 계획해서 오십시오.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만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요즘 시간이 많거든요. 시간은 많고 돈은 없거든요. 아, 돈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요. 여기 라오스에 제 주변에 아는 분들 있잖아요. 엄마네 마트나 K마트에서 만날 때 물건 사가시는 거 보면 정말 필요한 것만, 물김치 한 가지만 사가고 깍두기 한 가지만 사가고, 평상시에 돈이 많을 땐 카트를 가득 채우던 분들이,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도 여유는 없지만 제가 막 반찬 사면서 막 더 담아드리고 제가 계산해드리고 한 적은 있어요. 지금도. 그리고 개인적으로 통화해 보면 많이 어려워들 하세요.
뭐 콘도미니엄 집세도 밀렸다고 하고 주인한테 사정했다 하고 누구한테 얼마를 빌려서 썼는데 지금 갚지 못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 들을 때 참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이겨내야죠. 제가 통장에 몇십만 불씩 가지고 있다면 필요하실 때 그냥 2, 3천 불씩 봉투에 넣어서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근데 2, 300불 드리기도 어려운 형편이니 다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직하게 살면서 이겨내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가벼운 뭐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라오스 사람들의 순박한 모습, 비닐 쇼핑백에 저렇게 담아서 어디론가 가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